혁신성장 선도 분야 석박사급 인재 4만 5천 명, 과학기술 ICT 인재 4만 명을 양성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전문대학원을 올해 3곳, 2022년까지 6곳으로 늘리겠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인공지능대학원은 과기정통부 인공지능대학원 사업으로 2019년 초에 선정이 됐습니다. 2019년 2학기부터 현재 교육 중에 있고요. 전체 교수님은 15분, 현재 재학 중인 학생은 약 50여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성대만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통합적으로 연구하고 교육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계속 꾸준히 인공지능 관련 교육과 연구를 진행해 왔고, 예를 들면 저희가 AI 로봇 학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학과를 설립해서 인공지능 연구를 하고 있었고, 마침 저희 인공지능 학과도 그 AI 로봇 학과를 연속으로 해서 더 확대, 개편해서 인공지능 학과를 만들었던 점하고, 그 다음에 저희 학교 학과에 계신 15분의 교수님이 계신데, 모든 교수님들이 각 분야에서 AI 소프트웨어가 되었든 빅데이터가 되었든 하드웨어가 되었든 각 분야에서 매우 우수한 연구 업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아마 그러한 요소가 결정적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정부에서 연 20억 정도 지원을 해주시고 있고요. 그 지원금이 학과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교수님들이 개별적으로 연구 과제도 수주해서 그 연구비를 확보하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학생들 교육과 연구를 위해서 거기에 독점적으로 쓸 수 있는 지원금을 주셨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다른 학과에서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해외 교류라든지 산학 인턴십이라든지 또는 학생들에 대한 지원금을 더 늘려준다든지 그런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과 운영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되고 있죠.
그냥 이게 나 길게 공부를 해보려고 했지만 지원을 더 쉽게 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지나가 먹고 피해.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그
<laughs>
이번에 최초로 정부 주도로 인공지능대학원 3개 대학교를 선정한 것 같은데, 네, 되게 경쟁률도 셌었고, 네, 그래서 되게 경쟁률 9대1, 10대1 되는 경쟁률 안에서 뽑히게 된 자부심도 갖고 있고요. 또 경쟁률 셌던 만큼 많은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서 되게 보람차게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석사 과정으로 들어왔고 뭐 2년 정도 시간일 텐데 굉장히 뭐 짧다면 짧은 시간이겠지만 그래도 여기 이제 여러 동료분들 또 이제 선배들한테서 이렇게 많이 조언을 받아서 좀 인공지능 관련한 실력을 쌓게 되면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결국은 여러 분야에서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의 어떤 기업이나 아니면 연구소들이 인공지능 역량을 좀 더 이렇게 끌어올려서 좀 세계적인 기술들과도 경쟁할 수 있는데 좀 일조를 해보고 싶어요. 네.
그 이후로는 진짜 엄청 많이 또 말단 현상이 생기기 시작하고 네,
전염병처럼 퍼지는 게 아니라 나만 갖고 있으면 되는 거 모아서 굳이 주변에.
앞으로는 산업계와 해외의 네트워크를 더욱더 강화해서 국내뿐만이 아니라 이제 세계와 산업계까지 연결해서 연구와 교육을 수행하는 그런 기관이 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